K-팝 시장이 외국에서 점점 더 거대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열렸던 로스앤젤레스 케이콘에서도 십사만 명이 넘는 팬들이 표를 매진시킬 정도라는데요. 개장 몇 시간 전만 해도 수천 명의 K-팝 팬들이 로스앤젤레스 시내에 줄을 서 있는데 그 줄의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까마득했다고 하죠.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로스앤젤레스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에는 전 세계 약 십사만 명의 팬들이 삼 일간의 패널, 프리미엄 만남, 인터뷰, 댄스 등을 통해 자신이 좋아하는 K-팝 아이돌을 축하했습니다. 센터 안에서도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그룹의 응원봉을 들고 응원하거나 멤버 이름과 한국말 사랑해가 적힌 티셔츠를 입고 다니는 외국 팬들의 모습을 보는 게 기본이었는데요. 그 외에도 스티커북, K-뷰티 제품을 모으거나 떡볶이를 먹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케이씨오엔은 십일 년 전만 해도 캘리포니아주 어바인에서 시작된 행사인데요. 만 명의 관객이 모인 한국 문화의 첫 번째 축하 행사에서 이젠 여러 국가에서 열리는 글로벌 이벤트가 됐습니다. 이십삼 년 최근에 열린 케이콘은 태국과 일본, 미국까지 강타했는데요. 딸을 통해 K-팝에 입문한 플로리다 출신 엄마 아냐 홀스터는 포용 문화가 엄청나다 고 말하며 우리는 여기에 있으면서 많은 친구를 사귀었습니다 라고 호응하기도 했죠. 이렇게 한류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콘에 참석을 원하는 팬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최근 K-팝 해외 커뮤니티에 케이콘 갔다 왔다며 후기를 올려서 화제입니다. 댓글 수도 어마어마하게 달리고 있는데요. 처음 케이콘 가본 외국인의 생생한 후기를 알 수 있어서 소개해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자세한 게시글 내용 함께 보시죠.
엘에이에서 열린 K콘 첫 체험에 대한 리뷰. kcon la 이천이십삼은 얼마 전 막을 내렸고 이건 나의 첫 번째 케이씨오엔이자 허리케인 지진처럼 강렬한 경험이 됐기 때문에 모든 곳에서 흥미로운 체험이 됐다고 말하고 싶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K-팝 그룹 에버글로우의 회사는 사실 맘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버글로우를 응원하기 위해 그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미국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쉽게 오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또한 다른 걸그룹인 있지와 아이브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가서 본 그룹은 한 개 이상이었어요. 저는 그곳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컨벤션에서 보냈고 K콘 입장권의 가격은 얼마였는지 잊어버렸지만 굳이 멀리 여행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K-팝 그룹을 직접 보기 위해 결제를 감행한 건 분명 가치 있는 일이 됐습니다. 다만 거기서 좋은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조금씩 기다려야 했어요. 하지만 많이 유명하지 않은 신입 그룹들의 경우에는 큰 어려움 없이 팝업 행사에서 열 명 이상 직접 만나서 악수하고 인사할 수 있었어요. 근데 온라인 팬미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온라인 팬미팅을 신청하는 것보다 솔직히 에버글로우 패널로 기다리는 게 훨씬 기회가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에버글로우 무작위 패널로 서 있던 사람 중에 어떤 남자가 선택돼서 멤버 중 한 명인 아이샤로부터 포옹을 받는 장면을 봤거든요.
포옹 받은 남자는 등 뒤로 영혼이 빠져나가는 것 같았어요. 그건 그렇고 에버글로우 팬미팅 엠씨를 맡은 사람이 엄청 자연스럽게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시 엠씨였던 사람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그는 다른 이벤트 엠씨들보다 더 자연스러웠기 때문에 다소 메마른 온라인 팬미팅에 비해 팬들이 그룹과 어울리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사실 팬미팅도 약간 사기라고 느껴졌어요. 왜냐하면 하이터치라는 건 사실 유리 뒤에서 멤버들과 하이파이브 하는 건데 그냥 넘어갔거든요. 케이씨오엔이 왜 이걸 그냥 넘어갔는지 이해가 안 가요. 게다가 멤버들은 다 앉아있는데 팬들은 서 있더라고요. 저는 대부분의 참석자들보다 키가 큰 사람이었는데도 사람들한테 가려져서 보기가 힘들었어요. 컨벤션의 나머지 기간 동안 여러분이 관심 있는 그룹이 많이 참석했다면 다양한 행사들이 여러분을 충분히 즐겁게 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한 두 가지에만 관심이 있다면 할 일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룹 행사 외에 할 수 있는 상호작용 활동이 별로 없었거든요. 대부분의 공간은 스폰서 부스와 판매자들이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무작위 샘플을 얻거나 온라인으로 무언가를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모든 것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메인 이벤트의 경우 이 일차보다 삼 일차를 더 즐겼는데 삼 일차는 걸그룹이 많이 참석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일차 밤에 제가 있던 경기장의 음향 시스템이 엉망이었어요. 삼 일차 밤에는 음향이 훨씬 명확해져서 좋았어요. 사실 음향 문제는 스포츠 경기장에서 공연하는 것의 단점 중 하나였는데 금방 괜찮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점이 있었어요. 자리 잡은 위치에 따라 좋아하는 가수를 보는 방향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가끔 한쪽 얼굴만 보여주는 걸 선호하는 그룹도 있었는데 그래서 카메라에 비칠 때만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자리에서 응원하는 팬들을 위해 노래하고 춤추는 그룹들도 있어서 더 비교가 됐던 것 같아요. 아무튼 마지막 소감으로는 케이콘 갔다 오니까 확실히 큰 보람이 느껴졌어요. 안 갔으면 후회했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죠. 만약 다음 케이콘 때 내가 말한 단점들을 고친다면 다시 가고 싶다고 느꼈어요. 단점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도 않았거든요.
글은 여기까지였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미국에서 케이콘의 인기가 엄청 뜨겁다는 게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여러분들도 살면서 한 번씩은 열렬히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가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미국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우러러보는 유명인들이 다 한국인이라는 게 굉장히 뿌듯해지는 순간이네요. 실제로 케이콘 갔다 온 외국 친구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댓글에서도 찾을 수 있는 게 나도 케이콘 이번에 처음 가봤는데 압도적인 분위기랑 엄청난 무대 파워에 정신을 뺏겨버렸어. 왜 사람들이 케이팝 케이팝 하는지 알겠더라고. 라는 등의 내용이 많았습니다. 그럼 실제 해외 반응 어떤지 함께 댓글 모음 보시죠.
일 일차와 이 일차에 갔는데 이 일차의 음질에 대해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는 스테이지 일 일차 측면 코너 근처에서 무대를 봤습니다. 오디오 품질은 일 일차에 훌륭했고 정말 멋진 쇼였습니다. 이 일차는 모두 베이스였어요. 나는 스피커가 무대 앞쪽에 있어서 고음에 더 많은 에코가 들렸기 때문에 안 좋게 느껴졌다고 생각했어요. 노래를 알면 음향이 실망스럽게 느껴지고 모르는 노래를 들을 때는 나쁘지 않았어요. 어쩌면 그것은 단지 나쁜 조합일 수도 있어. 네, 과장된 저음과 에코도 제가 경험한 것입니다. 어쩌면 그날 나쁜 조합일 수도 있습니다. 공정한 평가다. 이것은 나의 두 번째 컨이었고 난 LA 지방에 사는 사람이다. 음향 문제는 전혀 없었는데 내 친구가 무대를 보다가 공황 발작을 일으킨 게 문제가 됐어. 군중 속에서 친구를 끌어내야 했거든. 그래서 컨은 성장하고 있으며 올해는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했다고 생각해. 그래도 내년에는 개선되기를 바란다. 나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내년에 다시 갈 거야. 하지만 내 도시가 아니었다면 갈 수 있을지 확신이 안 들긴 했다. 나는 주로 작은 그룹에 집착했기 때문에 줄 서는 사람들을 기다리는 걸 많이 경험하지 못했어. 근데 이벤트에서 이벤트로 이동할 때 확실히 알아차렸다. 일부 어떤 부스는 줄이 정말 너무 길었다. 하지만 케이씨오엔에 있을 만큼 인기 있는 그룹은 대부분 미국 투어를 할 만큼 인기가 있어서 이해가 간다. 나는 케이씨오엔 뉴욕 십구 년도에만 가봤다. 내가 얻은 직접 만나는 팬미팅과 하이파이브 패키지는 너무 행복한 기억으로 남았어. 너는 어떤 패키지를 받았고 팬미팅 하이파이브는 무작위였어? 사람들이 실제로 특정 그룹에 대해 원하는 옵션을 고를 수 있는 걸 본 것 같아서 인기 있는 그룹을 얻기가 훨씬 더 어려워질 수 있을 것 같아. 이번 케이콘은 그룹이 더 많이 참여하고 등장한 건가? 팬데믹 이전에는 컨벤션 센터에 참석했던 대부분 그룹들이 신입이거나 덜 유명했던 작은 그룹이었다. 인기 있는 그룹들은 팬미팅을 위해서만 존재할 것이고 일부는 그것조차 없을 것이다. 나는 케이콘 팬미팅이 실제로 콘서트 티켓처럼 팔리는 것을 보았다. 근데 구매할 아티스트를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 거야? 얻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야? 어떤 그룹의 팬미팅 표를 샀다면 돌아가는 길에 배웅도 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해. 그리고 누구든지 일반 팬미팅에 갈 수 있는지랑 다양한 팬미팅 참석권을 가진 사람만 갈 수 있는지 물어보고 싶어. 팬미팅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첫 페이지의 양식을 사용해 아티스트를 선택한 다음 별도의 페이지에서 대기열에 넣습니다. 모든 것이 관련이 없기 때문에 매일 공연과 모든 만남과 인사를 하나씩 구매해야 합니다. 또한 메인 페이지에서 원하는 표가 매진됐는지 하나씩 확인해봐야 해. 예를 들어 있지의 팬미팅 티켓은 다른 티켓을 구매하는 동안 한 시간 안에 매진됐어. 케이씨오엔에서 팬미팅 프로세스를 처리하는 건 정말 서투른 방법인 것 같다. 케이씨오엔이 뉴욕과 다른 곳으로 또 돌아온다면 더 원활해지기를 바랍니다. 케이콘은 특히 팬미팅 표를 서로 거래한다고 하던데 어떤 그룹의 팬미팅이 가장 수요가 많고 재판매 가치가 높은지 알고 있어? LA K콘 이천십팔에서는 트와이스가 오백 달러에 나왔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천 달러 정도 해도 사고 싶다. 사람들이 구매하는 여러 물건 중 하나가 계산대에 도착할 때까지 매진되면 끝없는 대기열에 빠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재판매 가격은 확실하지 않지만 A와 B 티켓 소지자는 홀 중앙을 따라 내려가는 장벽으로 분리되어 있었고 A 쪽은 엄청 많은 에버글로우 팬들이 있었던 것 같아. 에버글로우 패널에 있던 그조 남자는 살아있는 사람 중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첫날에 아이브이를 만났다. 벌써 케이콘 뉴욕이 그리워졌다. 컨벤션을 꼭 추천합니다. 적어도 하루.